회사에서 기분 째지게 맥주 마시고 싶어서 준비한 오늘의 리뷰템! 휴대용 맥주 디스펜서. 이렇게 비슷한 거 호프집에서 굉장히 많이 봤는데 요거는 너무 플라스틱이야. 일단 사용법부터 보면 동봉되어 있는 고무막에 넣어. 이제 맥주를 까고 이 디스펜서를 맥주 입구에 대고 돌려. 동봉되어 있는 이 압정으로 필수로 뚫어놔야 돼. 두 번 뚫읍시다 우리는. 갑자기 약간 이과 타임인데 이렇게 압정으로 구멍 뚫어가지고 이 내부와 외부의 압력을 맞춰가지고 겉으로 누르면 맥주가 다 나오게 이렇게 맞추는 거 딱 해서 뭐 어떡하겠어. 그냥 맥주가 누르면 나온다고. 자, 그러면은 이것도 사실은 우리가 술 파티를 하자는 게 아니라 업무의 연장선이에요. 당신들을 위해 준비했어. It's for you. 이렇게.
대박.
자, 자셔. 뚜루루 나갑니다. 자, 꺼내! 자, 그러면 갑자기 인터뷰 타임. 집에 있으면 약간 이렇게 해먹고 싶나 이렇게?
혼자 있을 때는 모르겠는데 좀 친구 놀러 왔다 이럴 때.
오, 이런 분위기에 여럿이서 인싸템?
인싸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인싸템.
그럼 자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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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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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살짝 문제점이 뭐냐면 내가 술을 잘 못 마시는 알코올 쓰레기란 말이야. 그럴 땐 뭐냐, 남들은 술을 따라 마실 때 나는 음료수를 따라 마시는 거죠. 출출하다 싶으면은 시리얼 조금 먹는 거죠. 나만을 위한 시리얼 바가 좀 탄생된 거지. 사실 조금 성격이 급하면 이거는 못 해먹긴 하겠다. 마지막에 뭐겠어? 가글. 아, 리뷰 끝. <laughs> 너무 더럽지 않나 지금? 많이 안 드셨는데 눈이 약간 빨간데요 지금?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여기도 약간 눈이 지금 슬프고 약간 뭐야.